실버, 실버빵. <laughs> 실버빵 초어 오십 실버. <laughs> 그래서 누가 들어올라나? 어, 삼십 실버 하자. 그럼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. 뭐 한 이십 명에서 레벨 제한은 딱 내 레벨까지 딱 받고. <laughs> 완전 개치사하게. 음, 이렇게 floating fishing 해서 tackle은 telescopic으로, 그 다음에 어, slide rig가 지금 나 안 쓰니까 slide rig 참 뚫렸는데 나. 이렇게 해서 한번 낚아보자. 그래서 내가 제일 자신 있는 초어 grass carp maximum weight. <laughs> 빨컨 없는 사람들 꽤 올 거 아니야. 어? 이거 뜯어 먹어야지.
게임 많이 하셔서.
뭐야, 한 명 왔어? 넌 죽었다. 바로 시작. 빵! <laughs> 넌 사십 원 날렸다. 삼십 원 내 거다. 바로 시작. <laughs> 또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들어오자마자. <laughs> 그래서 아 뭐야, 난 또 포인트도 안, 이동 안 했는데. 막 그래도 어, 마, 메시지는 Hi 이제 쳐줘야지. Hi, sorry. 미안하다고 하면 되잖아요. 사과를 하면 되잖아. <laughs> 초스피드. 이게 바로 시작하기가 수법 일입니다. 이게. 아니, 수법 삼이었나? 어. 러짜에서 나오죠. <laughs> 러짜라는 제 영상에 나옵니다. 예, 수법 삼입니다. 호구 모집, 설계 이건 벌써 다 해놨고요. 이제 약 올리기 이런 거, 이런 거 이제 수법 들어가면 이제 끝나는 거죠. 삼십 실버 그냥 땡이죠. 얼마야? 음, 내 돈까지 해서 오십일 실버니까 이십일 실버 먹겠네. 찌 세트 육, 육삼십팔. 찌 세 개 사야겠다. 얘한테 딴 돈으로. 야광찌. 이십육 레벨이 까불고 있어. 어? 러시아야. 어, 씨발, <laughs> 러시아야. 어, 러시아 대표가 왔는데요. 한국 대표 대 러시아 대표. 자, 누가 이길까요? 제 알고 보니 팔콘 세대? 초어 맞다 이거. 오자마자 기, 기선제압. 기선제압. 레디를 눌렀으니까 스타트 눌러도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준비가 됐으니까 레디를 눌렀잖아. 그렇게 치면 제가 뭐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닌 거죠. 아, 또 밑으로 치네.
이렇게, 어, 놓칠 뻔했어. 속을 뻔했어. 이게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딱 누르게 된다. 이건, 이건 됐다. 아이고, 꼬맹이 날라오네, 날라와. 빨리 잡고. 자, 일 점 사 킬로그램 하나 올려주고요. 넌 죽었다. 초어의 장인한테 덤벼. 러시아라고 막 사람 만만히 보는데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 킬로그램 정도야, 뭐. 저 십삼 킬로그램 잡는 사람이에요. 오 킬로그램. 저, 저, 저기, 저희가 한 개야. 저, 저게 한 개야. 저 사람은 저게 한 개예요. 이겼다고 아주 주-, 지금 좋다고 그러고 있을 거예요. 공사당에서. 일 대일 합니다. 예. 이 새끼, 예. 막! <laughs> 무슨 승부욕 발동입니까, 저거. 호구 하나 완, 온 거죠, 뭐. 어? 팔 킬로그램? 이 자식이 이거 뭐야, 타짜잖아. 뭐라고 쓴 거야, 저거? 뭐라고 대답하긴 했는데. 어허. 굿. 굿. <laughs> 오케이, 네. <laughs> 뭐, 씨발. 뭐, 아무튼 영혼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뭔가, 뭔가 알아들었대. 살살해 알아들었나봐. You good man. You good man. Good luck. Good luck. Good luck. 팔콘. 어? 저 새끼 팔콘 가지고 있다. 아. <laughs> What 팔콘? What? 팔콘? <laughs> 팔콘 갖고 있어, 이 새끼. 팔콘? You 팔콘? <laughs> 팔콘. You have falcon? How many? 세 개 갖고 있대, 개새끼. <laughs> Fuck. Fucking fuck. Fuck man. <laughs> <laughs> 쿨하게 또 인정해줘야지. 팔콘 세 개 갖고 있는 쌍남자가 여기 있었네요. 음. 그러니까 왔겠지. <laughs> 발렸습니다. 너무 안 나오네요. 팔 킬로그램로 끝나다니. 저 친구가 이십 킬로그램 잡는 거 이런 거 봐도 재밌었을 테고, 제가 십, 뭐 십몇 킬로 잡아서 이기는 것도 재밌었을 텐데, 미친 빌어먹을 입질이 완전 말뚝이 돼가지고 개망했네요.